모든 성도님들에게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는 풍성한 삶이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찬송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특별히 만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것이고 우리의 삶은 그분에 의한 삶이어야 하며 그분을 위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민주주의 정치에 있어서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기본 원리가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민주주의 기본 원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원하면 곧 법이 됩니다. 한 예가 어제 미국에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미국 대법원은 동성 커플은 미국 어느 곳에서나 결혼할 권리를 갖는다라고 판결하였습니다. 그 전에는 동성 결혼에 대한 입장이 주마다 달랐습니다. 총 50개의 주 중에서 36개의 주와 컬럼비아 특별구에서만 동성 커플의 결혼이 허용되었지만 어제 판결로 인하여서 나머지 14개 주에서도 동성 결혼이 법적으로 허용된 것입니다. 이제 미국 어느 곳에서나 동성 커플이 결혼을 하여도 무방하다는 말씀입니다. 대법관의 말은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를 그대로 반영하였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대부분의 국민이 동성 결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대부분의 국민이 그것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에 오바마 대통령은 미국의 승리라고까지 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50개 주가 다 동의했거든요. 이것이 민주주의입니다. 우리가 민주주의의 혜택도 많이 받지만 그 쓴물도 어쩔 수 없이 받아 먹을 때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리석고 허물 많은 우리에게 결정권이 있다면, 주권이 있다면 얼마나 피폐해지겠습니까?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하시고 거룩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께 그 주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기본 원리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본 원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을 위한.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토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을 위한. 저는 이 세 가지의 모토를 본문이 제시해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소유를 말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태생과 우리의 출처는 다른 어느 곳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본문 3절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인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것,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모든 것에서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소유이며 그분의 자녀이며 백성이라는 이 사실만큼은 잊지 마시고 여기에서 실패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문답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유일한 위로가 무엇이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답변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이 모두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이 사실을 놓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으면 헤쳐나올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역경과 시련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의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항상 먼저입니다. 은혜를 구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기 전에 2000년 전에 팔레스타인 땅에서 이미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한 구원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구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이전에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같이 어리석고 허물 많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찾아오셔서 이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부분을 성경에서 읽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크신 일이 있고 난 후에 찬양이 나옵니다. 우리 한 구절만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홍해를 건넌 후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이면서 이렇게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큰 일을 경험한 이후에 이렇게 찬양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도움을 주셨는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잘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의한 도움을 이스라엘이 많이 받은 흔적이 나타납니다. 어떤 표현이 그렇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기르셨다. 그분이 우리에게 선하셨다. 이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이러한 표현들로 미루어 짐작하건대 하나님께서 어떠한 특별한 일들을 행해 주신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들을 도와주시고 또한 구해주시고 또한 그들이 간구하였던, 그들이 바라였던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셨던 것입니다. 믿음이 좋은 어떤 분들 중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의 것으로 채워주시지 않고 더 고차원적인 영적인 것만을 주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이 땅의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거기에 더하여서, 항상 거기에 더하여서 더 고귀하고 영원한 것을 더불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셨을 때에 구원의 은혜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배고픈 사람들의 배를 채워 주셨습니다. 질병도 고쳐주셨습니다. 귀신도 쫓아내 주셨습니다. 죽었던 자를 살려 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또한 더 좋은 것, 그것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주시고 또한 구원을 주시고 예수님 자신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영적으로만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 속에서 도움을 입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때문에 감격하였고 그 하나님을 가슴 벅차오르는 그 감격을 가지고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해 주셨는지 우리가 자주 잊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자주 잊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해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에 의해 도움을 입었는데 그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아니었습니까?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고 오고 갈 데 없는 그러한 사람들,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시고 전쟁에서 싸워주시고 또한 번영과 풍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지혜가 뛰어나서 풍요와 번영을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능력이 많아서 풍요와 번영을 경험한 것이 아니에요. 전쟁 가운데서 승리한 것도 자신들의 어떠한 능력과 지혜로 말미암아 승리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아 주셔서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고 또한 풍요와 번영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그들만큼은 하나님을 버리면 안 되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풍요와 번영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만큼은 버리면 안 되었는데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가 자신들에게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주었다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사사기 3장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겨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는 우리들 아니었습니까?
돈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먹을 것이 없었다는 말도 아닙니다. 진리가 없어서 방황하고 죽음의 공포 가운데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고 죄로 말미암아 늘 불안하고 초조함 속에서 살던 사람들이 우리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비진리와 죽음의 공포와 죄의 두려움 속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품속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참 샬롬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없다라고 어리석게 자신들의 지혜와 능력을 뽐내며 살아가더라도 우리만큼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었습니다. 우리만큼은 하나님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늘 생각하며 신앙에서 성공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상태 가운데에서 피폐하고 또한 슬픔과 절망 가운데 비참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처지였었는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긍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때로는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신앙에서 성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위한 삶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은 예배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찬양과 감사로 나타납니다. 실제적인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이 100편을 암송하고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며 읽었을 것입니다. 찬양은 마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땅한 바가 바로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성품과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모든 사람들은 늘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영혼의 상태가 어떠한지 점검하는 지침으로 이 항목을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영혼아, 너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느냐? 현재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느냐? 현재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면 나의 영혼의 상태가 건강한 편일 것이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못하다면 나의 영혼의 상태가 위험한 상태이겠죠. 영적으로 바른 생활을 하고 있을 때의 특징은 무엇보다도 찬양하는 삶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찬양이 입술에 가득하게 됩니다. 은혜가 충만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찬양하면서 눈물 흘린 기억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나 혼자 찬양하는 것도 모자라서 옆에 있는 친구랑 같이 찬양하자고 한 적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자. 이렇게 온 땅, 온 세상 사람들을 동원하여서 그들을 독려하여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자. 그 하나님의 하신 일을 찬양하자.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 하나님을 온 땅을 동원하여서 온 세상 사람들을 동원하여서 함께 찬양하자고 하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그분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경험하니까 너무 가슴이 벅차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찬양하는 것도 부족하다 생각하고 함께 찬양하자고 독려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그 5절 말씀에 대개라고 하는 것이 빠져 있습니다. 개역 한글에는 대개라고 하는 것이 들어 있습니다. 대개라는 것은 왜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찬양이라는 것은 예배가 전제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문에서 예배의 용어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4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문, 그의 궁정, 그의 이름이라는 단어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찬양과 감사가 구체적으로 예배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여야 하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집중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그 예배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흠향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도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여기에 나타난 문과 궁정은 성전을 묘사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특히 궁정이라는 것은 성전 뜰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주로 예배 때 불러졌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는 삶의 가장 기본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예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는 바른 예배의 정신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항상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바르게 예배드리는 무리들이 있었고 바르게 예배드리지 못하고 그 공동체 가운데 껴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입장에서는 바른 예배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생각하며 감격 가운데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게 바로 예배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쓰는 표현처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배를 받기를 기뻐하십니다. 다른 어떠한 것이 우리 가운데 부족하여서 이 가운데에 감격과 또한 어떤 감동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바른 예배의 정신으로 나아오면 여느 때처럼 드려지는 예배이지만 그 예배가 다르게 다가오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고 저것이 문제고 이것이 없고 저것이 없고 여기에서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문제점을 찾지 마십시오. 우리가 바른 예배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것이며 우리가 석연치 않게 생각했던 그 부분들, 아쉬워했던 그 부분들, 이것이 원망과 불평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제목으로 또한 연약하지만 품어야 될 제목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다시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직장과 일터에 나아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똑같은 직장이고 똑같은 일터이지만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기억한다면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일터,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좀 더 이 세상이 살맛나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일주일을 살다가 이 자리에 다시 나와서 드리는 예배는 또한 어떨까요? 천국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기본 원리가 회복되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더 아름답고 존귀하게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늘 묵상하고 늘 떠올리면서 아, 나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이 세상 사람들이 그 가고 있는 그 대로를 나는 걸어서는 안 되고 좁고 협착한 물일지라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나는 가야 한다 라고 하는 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가 달라지고 좀 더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을 보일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충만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라의 기본 원리가 우리 가운데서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을 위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